나는 가해자의 엄마입니다라는 책을 요즘 보고 있습니다. 아, 이게 책 제목이랍니다. 지극히 평범한 가정에서 자란 아이도 총기 난사로 여러 사람을 죽이고 아이 스스로도 총으로 자살한 이야기인데, 저자는 그 죽은 학생의 엄마이며 그 엄마는 그 아이가 사건을 일으키고 죽은 후 아이를 잃은 충격과 가해자의 엄마로서의 고통스러운 성찰을 주된 이야기로 담고 있는 책입니다. 궁금한 것은요, 지극히 평범한 가정에서 자란 아이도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되는 이유와 엄마 스스로가 자신의 아이의 우울 상태나 자살 충동을 알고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너무 좋은 질문이에요. 여러분, 여기서 이분이 말한 평범한 가정에서 자란 아이도 이렇게 질문했어요. 여러분, 평범이 어떤 거죠? 살인을 저지르고 저 교도소에 있는 분들을 한번 보세요. 다 평범해요. 태어날 때부터 살인자는 따로 낙인 찍혀 있지 않아요. 나는 사람을 죽이러 태어났어. 나는 도둑질을 하러 도둑놈으로 태어났어. 이런 분 한 분도 없거든요. 다 평범해요. 평범해 보이죠. 현실적으로 볼 때 엄마 아빠가 평범하고 아이도 평범하고 뭐 난폭한 일도 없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무의식이 어떤가가 중요하죠. 평범할수록 위험할 수도 있는 거예요. 무의식 속에 엄청난 분노가 있는데 이걸 표출하게 되면 막 싸우는 가정이 돼요. 그러면 우리가 보고 아, 저 가정은 문제가 있구나, 싸우니까. 하지만 무의식은 분출돼요. 분출되기 때문에 무의식 속에 있는 분노는 조금씩 정화되는 과정이에요. 그런데 너무나 무의식을 억압하는 분들이 있어요. 자기 무의식 속에 있는 공격성, 살기죠. 죽이고 싶은 마음이에요. 더 직접적으로 얘기해서 그 무의식 속에 있는 공격성을 드러나지 않게 계속 억압해요. 분별심이 심해서. 어떤 분별심이요? 화내는 건 나쁘다. 미워하는 건 나쁘다. 남을 해치는 건 나쁘다. 그래서 그 공격성을 인정을 안 하고 착하게 살아야 돼. 이런 관념으로 무의식을 계속 억압하는 경우는 어떻게 되냐면 이 억압된 무의식이 어느 순간 터져버려요. 그래서 연쇄살인범이 되거나 아주 이렇게 심한 가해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보면 왜 연쇄살인범 붙잡아서 그 사람이 과거에 어땠나 조사해 보려고 기자들이 왜 가잖아요. 그 집이나 그 주위에 뭐 슈퍼나 이런 데 가서 그 사람 어땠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면요. 아주 포악하고 이상했어요. 이런 사람은 거의 없고요. 대부분 이러죠. 헉, 그 사람이 살인을 했어요? 색시같이 조용했어. 있는 줄도 모르고 되게 내성적인 사람이었는데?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많아요. 내성적이란 얘기는 뭡니까? 엄청 자기 무의식을 억압하고 분노나 미움의 살기를 표출하지 않고 숨겼다는 얘기죠. 억압받은 무의식은 언젠가 그 무의식이 폭발하게 돼 있어요. 왜냐? 여러분, 무의식은 본능을 저장하는 창고예요. 본능적인 식욕이나 성욕이나 뭐 수면욕 또는 이 분노도 그 중에 하나예요. 두려움도 그 중에 하나고, 이런 것들을 참아서 언제까지 될까요? 두려움을 계속 인정 안 하고 참어. 내 속에 두려운 마음이 있는데 인정을 안 해줘, 얘를. 무의식 속에 수많은 나가 있잖아요. 가짜나, 관념. 근데 두려움이 올라오면 아, 두려움 네가 올라왔어? 이렇게 인정을 안 해주고 계속 억눌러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공황장애에 걸리는 거예요. 그냥 그게 뽕 터져서 어느 순간 아무것도 못하고 실려가죠. 그렇죠? 분노 조절 장애는 왜 걸리느냐? 화난 내가 올라왔을 때 인정해주고, 아, 화가 났어? 나 화났구나? 이렇게 표현하고 화를 인정해줘야 되는데, 화난 나, 특히 남을 죽여버리고 싶은 마음, 미운 마음이 올라오면 인정을 안 해줘요. 억압을 해요. 나쁜 마음이지? 이렇게 하고 억압을 해요. 그런 나가 올라오면 인정을 안 해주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 감정을 억제하다 억제하자, 이게 본능 중에 하나인데 폭발해버리면 그때는 조절이 안 돼서 조금 화내는 게 아니라 막 사람을 죽일 정도로 패고 다 때려 부시고 폭력적인 사람이 되는 거죠. 응? 그런데 가해자가 되는 이유가 그거예요. 이분이, 이 어머님이 분명히 아이를, 이 어머님의 성향이 아이한테 굉장한 영향을 미칩니다. 아이를 양육할 때 이런 분이 있어요. 아이가 어린 시절에 표현합니다. 엄마 미워! 이렇게. 그럴 때 받아줘야 돼요. 엄마를 미워하는 나를, 나가 올라왔잖아. 그럼 엄마가 미웠죠? 우리 애기 괜찮아. 엄마는 너 사랑하는데 괜찮아. 엄마 미워해봐. 그러면 이 아이가 허용을 받아요. 아, 이게 미워해도 괜찮은 거야? 이러면서 엄마 미워! 이러다 보면 표현해서 에너지가, 마음의 에너지가 많이 풀리기 때문에 사실은 그게 올라와도 금방 가라앉고 조절하기가 쉬워요. 애가 정서적으로 안정이 되죠. 그런데 이런 경우가 있어요. 엄마 미워! 그랬더니 이 엄마가 그건 나쁜 사람이야. 남을 미워하는 것. 그러면서 그 미워하는 나가 올라온 아이를 막 때렸어요. 엄청나게 때렸어요. 이때 무의식의 관념이 생기죠. 어떤 관념? 미워하는 관념은, 에고는 나쁜 놈이라 이렇게 얻어맞고 안 되는 거야. 그러면서 아이가 그때부터 무의식을 억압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미움이 올라올 때 있잖아요. 엄마한테 어떻게 사랑만 올라와? 엄마가 밥을 늦게 주거나 엄마가 자기 뜻대로 안 되면 항상 미움은 올라오는 거예요. 여러분, 미움이 전혀 안 올라온다. 참고 있는 거예요. 사랑이 올라오는 만큼 미움도 올라오죠. 엄마가 어떻게 자기 뜻대로 다 잘해주겠어. 그렇죠? 그런데 미움이 올라올 때마다 참아버려요. 그리고 엄마한테 버림받지 않으려고, 미움받지 않으려고 더 참죠. 그러다 보면 이 억압된 미움이, 그리고 미움을 참게 하는 엄마가 더 밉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 억압된 분노가 한순간에 폭발하게 되죠.
응? 그런데 연쇄 살인을 했던 거로 봐서 이게 이 아이만 참은 아이가 아니에요. 엄마도 그 할머니에 의해서 그렇게 양육됐어요. 절대 남한테 미운 소리도 하면 안 되고 조금이라도 밉거나 공격하는 마음이거나 살기를 보이면 안 돼. 그래서 계속 무의식이 참았던 거예요. 참았는 그 엄마가 또 아이를 낳았어요. 그럼 엄마의 유전인자를 통해서 그 마음이 전해지죠. 억압하는 마음, 자기의 분노를 억압하는 마음. 그러면 이 아이가 또 억압을 하게 돼요. 자, 막 억압해. 남한테 공격하고 싶은 마음을 억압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 억압하게 되면 자기를 공격하죠. 자기를 죽이고 싶고 밉고 나에 대해서 분노하고 나를 수치주고 이렇게 나를 공격하게 돼요. 나를 공격하는 병이 뭡니까? 우울증이에요. 자살 충동이나 우울증이에요. 그 죽이고 싶은 마음, 그걸 억압하니까 자살 충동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이건 간단해요. 그냥 표현하고 풀어주면 돼요. 여러분, 누군가를 죽이고 싶은 마음 그 자체는 나쁜 게 아니에요. 그냥 인정해주면 돼요. 그런데 누군가를 죽이고 싶은 마음 그 자체가 에너지가 세져서 그 마음을 따라가서 실제 행동으로 해버리면 큰일 나는 거야. 그런데 행동으로 해버린다는 얘기는 그 에너지가 아주 세다는 얘기고, 죽이고 싶을 정도로 미운 에너지가 세진 건 표현을 안 하고 억압했기 때문이고, 왜 억압하느냐? 허용받지 못했어요. 부모에 의해서, 특히 엄마에 의해서. 괜찮아. 허용받았으면 어린 시절부터 그 에너지를 충분히 풀어냈을 것이고, 또한 이 아이가 과도하게 미움을 써서 엄마가 견디지를 못하는 아이 있죠. 혜라님, 나는 아이가 막 날 때리고 그렇게 달려드는데 그냥 그래 그래 이렇게 받아줄 수 없어요. 그런 공격적인 아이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허용 안 하면, 억압시키면 안 된다면서요. 근데 허용하면 엄마 때리게 내비둬요? 이렇게 묻는 분이 있어요. 그런 경우는요, 과도한 공격성을 갖고 태어난 아이는 운동을 시키면 돼요. 아주 심한 격렬한 운동을 시킵니다. 그래서 운동과 그런 걸 통해서 이렇게 분출하게끔 만들어줘야 돼요. 내면의 공격성이 보이면, 그래서 아이가 심하게 반응하고 엄마한테 대들고 반항하면 아주 격렬한 운동을 통해서 건전하게 승화시키는 쪽으로 유도를 해야지 참게 하면 안 돼요. 참게 하면 애가 어느 정도까지는 온순하다가 더 심해지면 우울증이나 공황장애 또는 자살 충동 느끼고 분노 조절 장애가 되다가 이게 뻥 터지면 이렇게 연쇄 살인범이나 이렇게 갈 수가 있는 거예요. 응? 엄마가 알아차릴 수 있는 방법. 알아차릴 수 있죠. 아이가 반항하거나 할 때 막 엄마를 때리고 대든다든가 심하게 미움을 표출하는 경우, 또는 아이가 전혀 미움을 표출하지 않고 너무 온순해도 의심을 해봐야 돼요. 왜냐하면 온순하다, 너무 온순하기만 해. 조금의 미움도 없고 그러면 내면에 엄청 참고 있는 거거든요. 가장 건전한 아이는 어떤 아이냐? 엄마에게 사랑과 미움을 반반씩 표출하는 아이예요. 자기 표현을, 욕구를 그대로 표현하는 아이죠. 엄마 사랑해. 엄마 미워. 왜 나 밥 조금 줘. 이렇게 다. 그것도 과격하지 않은 방법으로 표현하는 아이가 가장 정상적으로 정서가 안정돼서 발달하는 아이예요. 그런데 전혀 엄마가 아무리 뭐라고 해도 꾹 참고 다 하는 아이. 모든 존재는 가장 화날 때 언젠가요? 인격을 무시당했을 때. 예를 들어 아무개야 너 피아노 칠래? 이렇게 물었어. 싫어. 그러면 그래 알았어. 엄마가 이래야 되는데 안 돼. 쳐. 아이의 의사도 물어보지 않고 막 억압했을 때 가장 심한 분노를 느끼죠. 근데 이 아이가 분노 올랐을 때 엄마는 왜 내 의사도 안 물어보고 결정해? 이러면 이 아이는 보통 부모와 생각하는 거와 다르게 정상적인 아이예요. 부모들은 아주 쟤는 나쁜 아이야. 저항을 안 해. 엄마 말을 안 들어. 나쁘게 생각하죠. 무의식 측면에서 볼 때는 건전한 아이예요. 부모를 믿고 있기 때문에 버림받지 않는다고 부모를 신뢰하고 있고 사랑하기 때문에 당당하게 자기 의견을 표현하는 거야. 그렇지만 부모한테 버림받을까 봐 두렵고 내 무의식을 억압하는 아이는 어떻게 합니까? 싫어도 이렇게 해요. 네, 알겠습니다, 어머님. 이렇게 해요. 항상 그렇게 해요. 그러면 부모들은 좋아해요. 아, 우리 아이는 참 좋은 아이야. 말도 잘 들어. 한 번도 대든 적이 없었어요, 헤라님. 얼마나 착한 아이인 줄 아세요? 이렇게 얘기할 때 저는 마음속으로 이렇게 느끼죠. 문제가 많구나. 자기 주장이 없고 늘 참고 있는 거예요. 언제 이게 폭발할지 몰라. 언제 속을 썩일지 모르는 거예요. 늘 참던 아이는 반드시 한순간에 갑자기 사고를 일으켜요. 무단 가출을 해버리던가 아니면 기껏 나이 들어서 장가가서 문제를 일으키거나 시집가서 애 낳고 나서 갑자기 막 문제를 일으키거나 병에 걸려서 문제를 일으키거나 문제의 소지를 갖고 있는 거란 거죠. 그래서 이처럼 무의식은 전혀 다른 거예요. 무의식 측면에서 볼 때 이 사람의 미래가 어떨까는 전혀 다르게 진단이 나오고, 엄마의 사랑은 그런 것이죠. 허용하는 게 엄마의 사랑이에요. 아이가 미움을 표현해도 허용해주고 사랑을 표현해도 허용해주고, 그게 좀 과격하면 과격하게 풀 수 있는 건전한 방법을 출구를 열어주고, 이게 엄마의 역할이에요. 그럴 때 아이가 건전하게 자라는데 어떻게 키울지 모르는 거야. 착한 아이로 키우는 게 좋은 줄 알고 그 착한 아이로 키우려고 너무나 무의식을 억압하고 살게 해서 이런 결과가 발생한 거죠. 가해자의 엄마입니다. 이분 얼마나 고통스러울까요? 남들이 나 비난받을까 봐 두려워.
사실은 무의식 속에 비난받을까 봐 너무 두려운 분들이 자식을 그렇게 키우고 본인도 그렇게 살아요. 조금이라도 남한테 피해주면 안 되니까 싫은 소리 한마디를 못해요. 남이 미운 적이 분명히 있을 텐데 그럴 때 싫은 소리 못할 때 참죠. 그 미움은 어디로 들어가요? 무의식으로. 그래서 무의식에서는 미움의 살기가 점점 쌓이게 되고 자식한테도 그렇게 또 가르쳐요. 그리고 전혀 허용을 안 해줘. 자기한테 허용 안 하듯이 자식한테도. 사람은요, 자기 자신 무의식에게 허용 안 하는 것은 남에게도 허용 안 해요. 그래서 부모가 아이가 이 지경이 됐다는 건 부모가 자기 자신을 억제하고 자기 화난 나, 미워하는 나를 허용 안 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자식한테도 안 해준 거야. 그래서 억압시켰고 억압하다가 이게 터져버린 거죠. 무의식에 억압된 그 속에 있는 나는요, 언젠가 반드시 터져나오는 거지. 여러분, 생리현상을 참을 수 없죠? 소변을 언제까지 참아요? 계속 참다 싸버리는 거예요. 적절할 때 배출이 돼야 돼요. 이 마음, 무의식 속에 있는 이 에너지, 마음 에너지도 마찬가지예요. 출구를 열어주면서 적절하게 가야 운용이 돼야 되는데 그게 안 될 경우에는 문제를 일으키고 적절하게 출구를 열어주는 게 엄마의 사랑이에요. 그리고 모든 무의식은 엄마로부터 버림받을까 봐 두렵고 엄마의 인정을 받고 싶고 그래서 어린 시절에 엄마에게 허용받은 것만 할 수 있거든요. 엄마의 사랑이 너무 중요하죠. 엄마가 허용하는 사랑. 그게 한 사람의 인생을 결정해요. 만약에 이 연쇄살인했던 이 아이에게 어린 시절부터 남을 미워하는 마음, 정말 미워서 막 죽이고 싶은 마음을 표현했어도 그걸 다 허용해주고 그걸 적절히 배출하는 출구를 만들었더라면 이런 불행한 일이 아마 없었을 겁니다.